나는 내 돈을 먹여서 지은 집을, 그 좋은 이 층 집을 깡질로 돈 한 푼 안 주고 뺐고, 우리 집안에다가 설치했던 그 뭐지 수화기, 바깥에서 전화를 걸게 되면 대답하는 그런 것도 설치해놨어요.
음. 어.
그거 찾으러 갔다고 구루장에 들어갔댔어요. 그래서 너무 대조적인 거예요.
음.
그렇지만은 대한민국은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와서 흙 한 삽, 모래 한 삽 또 주지 못했지만은 우리를 뜨겁게 맞이해 줬고 집을 덩실한 아파트를 배정해 주니까 우리는 구호 가는 곳마다 구호 인민을 위하여 봉헌함 다 뽕이에요.
음.
뽕. 여기는 그런 구호는 하나도 없어.
어.
없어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이 나라 위해서 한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다가 그 집을 줬고 나가서 먹을 수 있게끔 쌀이요, 가전제품도 다 해결해 주느라고 애를 쓰고 너무 너무나도 그 항송하고 죄송스러워서 이 땅을 위해서 내가 뭘 바쳐야 될까?
음.
그래서 아파트 청소를 시작했어요, 내가.
오, 그러셨구나.
예. 제가 한 이 년을 아파트 청소를 했어요.
어.
그러다가 다리가 이게 너무 아프니까 청소공들이란 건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
아. 아.
매 계단을 올라가며 하니까, 그래 다리 너무 아프니까 내가 청소를 그만두고 그 다음부터 내가 요양보호를 했어요.
걸어가야 돼. 음.
그래 한순간도 쉬, 오늘 현재까지도 저는 출근하고 있어요.
어머, 뭐 그래요?
<laughs> 네.
어머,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팔십이죠.
어머, 하나 세상에, 세상에, 기가 차다.
<laughs> 이렇게 건강도 챙기면서 정말, 예, 그러면 제가 지난 기간에 북한에서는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음. 음, 돈도 벌고. 음.
정말 굳은 일, 마른 일 가리지 않고 많이 했지만은 나에게 준 보수는 하나도 없어요.
음.
그러나 여기서는 내가 일하면 일한 것만큼 보수를 줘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힘든 줄은 모르고 내가 쓰러지지 않는 이상은 일해서 살아가야 되겠다, 이거 생각했어요.
음.
예.
하, 참 어머니 멋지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 겁니다.
아, 그래도 너무 멋지세요.
예, 나뿐만 아니고.
팔십 세인데.
예. 음, 우리 가족을 돌아보면은 물론 우리 맏아들이 힘을 써가지고 아버지 엄마를 모셔왔지, 동생들을 두 차례 걸쳐서 다 데려왔지 하니까 우리 아들에 대한 감사가 많지요.
음. 음.
우리 친구들 속에는 자식을 못 데려온 가슴 아픈 사연, 남편하고 이별하고 와서 가슴 아픈 사연, 정말 여러 가지 불이들이 많아요.
그렇지, 맞아요.
그런데 나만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스물두 살에 결혼한 남편 같이 와서 지금 같이 살고 있죠. 또 애들이 세 쌍인데 세 쌍이 다 자기 와이프, 자기 애들까지 다 데리고 여기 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와서 누릴 거 다 누리잖아요.
음.
자기가 노력해서 벌면 번 것만큼 수입이 들어오고 그걸로 조절해서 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한국이란 나라는 정말 우리가 오기를 너무 잘했다는 그런 긍지가 있어요.
음.
북한에 계셨을 때 우리 어머니 또 아버님은 혹시 여권이 있었어요?
예.
고위층이었었잖아요.
아휴, 여권 같은 소리 하나. <laughs> 여권이 뭐가 필요해서 여권이 있겠습니까?
없었어요? 아.
우리에게는 여권이란 게 뭐 생각도 못 하던 거예요.
아니 그래도 아버님이 보위부, 여기로 말하면 국정원에 계셨잖아요.
네. 네, 네.
아니 그런 급에서도 여권이 없어요.
없었어요.
아.
비행기 탈 일이 있어야 여권이지.
아니 그럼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여권을 딱 받았을 때 어떤 감정이 들던가요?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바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증명서구나. 과연 내가 비행기 타고 어딜 가지?
어.
그리고 막 가슴이 쿵쿵쿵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생각이 번쩍 나는 거예요.
아.
이거 우리 태국에 그때 올 때 다 못 봤던 거 가보자.
아.
그래서 비행기표를 끊어가지고 태국에 갔어요.
어. 아.
살아생전에 이런 데를 다 구경하는구나 하는 긍지, 그 뿌듯함, 이걸 다 내가 느꼈어요.
음. 하, 태국 갔다 오셨고 또 어디 갔습니까?
일본도 갔다 왔죠.
일본. 헉, 일본도 갔다 오셨고 그리고 또 아.
네. 중국에 갔다 왔죠. 작년 팔월 달에 중국 갔다 왔어요. 장백까지 갔어요. 왜 장백은 갔냐면,
아니 안 무서웠어요? 장백이면은 지금 어머니가 북한에 살던 그 마을이 바로 앞이 장백이잖아.
예.
국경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갔어요.
어머나 세상에.
가서 거기서 다 거니다 보니까 그 칠호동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칠호동이란 게 해산에서는 갑부들이 사는 아파트예요.
그쵸. 어.
그래 거기를 갔는데 그 유리 창문이 깨져가지고 비닐이 펄럭펄럭 하는 거 보고서, 야, 북한이 다 됐구나.
음.
저 잘 사는 동네가 저 정도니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속을 푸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음. 그치. 그래도 뭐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할 건 다 하셨어요. 네?
그럼요.
비행기까지 타고 세계 나라를 돌아다니셨잖아요.
야, 예. 내가 정말 여권을 가지고 내 명함이 박힌 여권을 가지고 비행기를 내 마음대로 타고 외국에 왔다는 걸 상상도 못하던 일이고 꿈인들 상상을 해봤겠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걸 내가 직접 해보니까 진짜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야, 이게 진짜 내 천국에 온 기분이구나.
에휴, 참. 우리 그러면 어머니 그 아버님도 북한에 계셨을 때는 고위층이었는데 승용차는 타고 마음대로 타셨어요?
응. 예. 아니, 승용차가 어디 있어서 승용차를 마음대로 탑니까?
아.
못 타요. 거기는 아니 간부들이 벤츠 타는 사람 몇 명 있고는 승용차란 건 뭐 없어요.
음.
거기는 무슨 수, 여기는 나가면 맨 차가 바글바글하지만 우리 아들네 집집마다 다 차 있어.
아, 그치.
동네 옆집에 차 있어. 또 옆집에 차 있어. 여기 대한민국에 차 없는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요.
다 차를 가지고 다니잖아요.
음.
대중교통이 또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요.
전철, 버스. 전철도 아마 나는 글쎄 다른 나라 전철은 가 못 타봤지만 나는 우리 한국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이 전철 노선 자체가 나는 최고라고 봐요.
그러니까.
일 호선, 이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칠 호선. 그 어디를 가나 교통이 편리하지. 그것도 딱 계획한 시간에 떠나고 계획한 시간에 떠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날이 갈수록 아직도 우리가 구석구석 모르는 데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 내가 지금 새해 목표는 뭔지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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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예요?
외국보다도 우리 이 한국에 구경할 만한 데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뭐 올해는 우리 계획을 완대하게 세워가지고 이 우리 국내를 명승지를 다 찾아가 봅시다.
응. 음. 아.
우리 죽기 전에 한번 구경도 해보고 그렇게 하자고 이렇게 영감하고 올해 설날에 그런 얘기도 주고 갔어요.
아, 아, 아. 아. 살아생전에 아들 차를 타고 놀러 다니실 줄 몰랐죠?
예. 당연하지요. 그거 꿈인도 생각해봤겠어요?
어.
이 좋은 나라에 왔으니까 이 아들 차를 타고 다녀보고 저 아들 차를 타고 다녀보고 누가 운전 더 잘한다, 누가 좀 못한다 이런 시비도 해보고.
그치. 음. 어, 어.
예. 그래 우리 아들들이 야, 내가 진짜 정말 여기 한국에 온 것이 내게는 정말 마감 소원이 풀린 것 같아요. 예, 정말.
음. 음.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북한에 있었으면 상상이나 해봤겠어요.
그러니까요.
아들들이 다 승용차 있고, 아니 저녁마다 쌀에서 쌀을 골라 먹고, 예?
음.
쌀 중에서도 쌀을 골라 먹는 세월이에요 지금은.
맞아요. 음.
그리고 백미만 먹으면 병 걸린다고 또 일부러 잡곡을 구해다 먹는 나라예요.
음.
보리쌀이요, 무슨 현미요.
맞아요.
북한에서는 그 쌀 한 줌 없어서 장마당에 이런 거 봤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공기를 쌀을 대팔아요.
아, 맞아요. 요 컵에다 쌀을 팝니다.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이고.
나가서 장사를 해가지고 본전을 내놓고 떨어진 돈을 가지고 가서 쌀을 첫째 강내 쌀이든 잎쌀이든 좁쌀이든 한, 한 컵 사요.
음.
사고 두부 한 두부 깡지 그런 거 이만한 거 그건 싸거든요.
음. 음.
그걸 사요. 우리 옆집에서 그렇게 살거든요.
음.
그렇게 사서는 만두 비지부터 거기다가 다 딱딱 붙여가지고 익혀요.
음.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쌀을 안 채서 그거 와락 섞어서 그게 밥이에요.
쌀을.
비지지. 비지 깡지지. 그렇게 먹고 살던 그곳을 내가 평생을 겪어본 곳에서 떠나서 아니 쌀에서 쌀을 골라 먹는 세월이 왔으니까 죽어도 원이 없어요.
네.
그래도 죽어봐도 안 죽는 세월이에요.
<laughs>
계속 건강식품 주지. 병원에 가면 무료로 치료해. 어떻게 죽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말을 내같이 직접 체험한 사람이니까 서슴없이 입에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절로 나오지요.
음. 음.
자기가 체험 못한 사람은 말 못해요.
못하죠.
못해요. 절대로. 식에서 해봐요. 글 써놓고 너 요거 읽어봐라.
음.
못해요. 북한에서도 내가 생활 체험한 것이 있고 여기 와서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듣고 하고 이러니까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가스불에 처음에 밥을 해 드셨을 때 좋았어요?
가스불에다가 밥을 하다가 누가 뭐라는 거야.
아, 음.
야, 가스가 나쁘디야. 건강에 엄청 나쁘디야. 이 소리 듣고 그럼 어떡하지? 인덕션 써야 된대.
네.
바로 인덕션 사놓고 지금은 또 인덕션을 씁니다. 이게야말로 이게 그래서 지 하고 싶으면 만족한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도 나 요즘 팔십이 돼서도 내가 다닐 때 한 서울장 안에 안 다니는 데가 없어요. 이제는 늙음하게 이제 이 국내나 여행 댕기고 어성이 외국엔 못 가요.
예. 왜요?
왜냐면요, 외국에도 젊어서 좀 내 힘이 왕성할 때 다녀야 외국도 볼 구경이 있지.
예. 아, 힘드시구나.
어저는 힘들어요. 남이 부축도 받아야 되고 넘어질까봐 막 때려짚고 댕기고 이렇게 하고 외국에 뭐라래 갑니까?
음.
국내에도 볼 게 많은데.
<laughs> 우리 엄마 너무 웃기셔.
<laughs> 물론 다른 사람들은 병원에 가게 되면 음. 약값이랑 그 진료비랑 조금씩 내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지하철 그런 게라고 돈 한 푼 안 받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지하철도 공짜고.
지하철도 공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다 돌아다녀도 그저 카드 하나 뚝 찍으면 다 해요.
맞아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노인, 이게 지금 점점 세월이 좋아지니까 노인 세대가 되고 있잖아요.
음.
노인들이 죽지 않잖아요.
어.
아이들은 안 놓고. 그러나 그 많은 노인들을 다 우대를 해준단 말입니다. 앞으로는 또 버스비까지도 아마 무료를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그런 얘기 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살기 좋아요.
음.
이거 뭐 죽고 싶어도 죽어지지 않는 세상이 왔어요. 진짜.
<laughs> 죽고 싶어도 죽어지지 않은 세상에.
<laughs>
<laughs> 어머니는
이런 유머를, 유머를 또 말해서 우, 우, 웃죠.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어머니 유머 감각이, 유머가 진짜 대단하시네요. 정말 좋으시네. <laughs> 네, 이렇게 오늘도 아픈데 오늘 감기 걸렸다고.
음. 네. 네.
그래도 유미 씨랑 약속했는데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간다 하고 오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좀 밀리면 안 돼요.
음.
아니, 너.
음.
나는 한번 약속하면 죽어도 살아도 가요.
야, 멋지세요.
예.
네. 앞으로 뭐 바라는 게 있다면 하면 뭐가 있어요?
바라는 게요.
음.
그저 오직 통일이죠.
음, 맞습니다.
통일되면 비록 내 자식, 내 남편 다 왔지만은 내 일가 친척, 시집 일가 친척이 많잖아요.
뭐, 어. 음, 음.
그 애들을 생각하면 어떨 때는 눈물이 나요.
그치.
야, 나만 이렇게 행복하고 나만 잘 사는 게, 야, 내가 정말 너무 양심이 없지 않는가? 돈이 많으면은 내가 이제라도 한 명 한 명 다 끌어오겠는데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래서 나는 하루속히 통일만 된다면은 큰 차를 그저 가지고 거기다 그저 짐 그저 꼴떡 싣고 가서 다 분배하겠어요.
음. 뭘 제일 갖다 주고 싶습니까?
내가 입던 옷만 해도 뭐 끔찍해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어.
어? 쌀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어.
다 갖다 줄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아버님은 뭐가 제일 좋다 하십니까?
사철 정말 과일을 떨구지 않고 잡수고 본인이 잡수고 싶었다고 말만 떨어지면 나는 무조건 대령이야.
들지 않고. 아.
예.
내가 평생을 이렇게 섬겼어요. 섬기다 나니까 그게 습관이 됐어.
아.
예, 그래서 하여튼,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남편 된 절대 복종.
어, 우리 아버님은 복 받으셨어.
예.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요, 청소를 또 얼마나 깔끔하게 하시고, 그리고 난 아직 세탁기 돌고 줄도 몰라.
아이고야. 어머.
세탁을 다 해요.
야.
예, 그래요.
아.
그러니까 존경할 수밖에 없지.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예, 가는 종 오는 종 바로 그겁니다.
아이고, 맞습니다. <laughs> 우리 어머니 이제 남은 여생 건강하게 죽고 싶어도 못 죽는 세상에 왔는데 오래오래 사셔야죠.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고 그래요, 지금.
그 <laughs> 재수 없으면 그게 왜 재수 없으면이에요.
네. <laughs> 그 말 듣고, <laughs> 그래요. 그러게 사람들이 말해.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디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예.
네.
오늘도 오면서 이게 목이 안 튀울까 봐 발성 연습을 했다니까요.
응, 응. 이야,
그 역전에 내려서 차를 기다리면서. 예.
대단하다, 우리 어머니.
그래도 이만하면 목소리 괜찮았죠?
좋아요. 네, 그럼요.
예. 오, 그러면 됐습니다.
<laughs> 네, 돌아가셔서 약도 잘 챙겨 드시고, 네, 앓지 마세요.
예. 예, 네, 네. 예.
건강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줘서 바-, 감사하고, 불러줘서 감사하고, 오직 감사밖에 없습니다.
네. 아이고, 아, 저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